안녕하십니까, 도이치모터스 성수전시장 이동욱 팀장입니다. 네. 오늘 또 이렇게 오늘 십일월 네, 십팔일인데요. 날씨가 부쩍 갑자기 추워졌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럴 때 요즘 독감도 많이 걸리는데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, 네, 아프면 나만 손해다. 네, 아프지 마시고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자, 오늘 옆에 있는 차 오랜만에 에디션 차량이 나왔습니다. 네, 오이공아이 M 스포츠인데 이제 기존 칠천사백삼십만 원인데 이백오십만 원이 올라서 어, 신차가가 칠천육백팔십만 원인데 재고가 굉장히 많이 오픈되기도 했고 또 반대로 많이 오픈됐지만 다 솔드 아웃된, 그래서 선점을 미리 이제 사이트에 보시면 재알림 입고 신청이 있거든요. 그거 해놓으시면 재고가 나옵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 고객님들께 문자 가서 어, 취소된 차량을 다시 받아볼 수 있는, 네, 그런 기회도 있고, 그리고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소식을 미리 이제 정보를 제가 이제 또 드리고 이제 오픈되자마자 또 잡아주셔가지고 출고를 앞두고 있고요. 어, 원래 기존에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화이트에 브라운 시트로 컬러를 이렇게 보시다가 어, 이제 에디션 모델 나오는데 이왕 사는 거 좀 좋은 거 사면 좋지 않냐라고 해서 이게 또 매칭이 됐습니다. 외장 컬러가 이게 좀 영상 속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어, 미네랄 화이트입니다. 네, 우리 엑스파이브 칠 시리즈 일억이 넘어가는 이제 차량들에만 들어가는 외장 컬러인데 어, 좀 차이점은 좀 펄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. 이제 도장 코드가 이제 미네랄 화이트인데 어, 도장면에 이제 기존 알파인 화이트보다는 조금 더 이제 하얗다고 보시면 됩니다. 약간, 네. 약간 알파인 화이트가 옆에 있으면 조금 더 화이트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더 이제 좀 탁한 느낌을 좀 주는 듯한 느낌을 들고, 그만큼 이제 더 쨍한 화이트 느낌인 거죠. 그리고 요즘 그릴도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. 블랙 그릴로. 이것도 이제 순정입니다. 네. 이게 wrapping으로 하나, 물론 순정 상품으로 변경하게 되면 바꿀 수는 있지만 백만 원 넘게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렇게 또 순정품으로 나오는 거는 확실히 퀄리티나 어, 이런 관리에 있어서 또 용이한 부분도 있고요. 헤드라이트도 섀도우 라인 들어가 있어서 기존 헤드라이트보다는 조금 이제 다크한 느낌을 줍니다. 이제 외장 화이트를 했을 때 이제 범퍼나 이제 가니쉬 부분 유광 블랙 하이 글로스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차량의 투톤 포인트가 확실히 좀, 어, 찝어줄 수 있는, 네, 포인트가 되고요.
음, 나머지 이제는 다 똑같습니다. 뭐 차량의 뭐 크기, 제원 다 동일하고요. 다만 이제 이십육 년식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휀다 쪽 엠블럼 배지 없어집니다. 근데 요거는 저희 서비스센터 보니까 한 십이만 원, 십삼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아쉬운 분들은 말씀 주시면 출고할 때 장착해서 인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휠 타이어도 십구 인치는 동일한데요. 이제 캘리퍼가 보시면 레드 캘리퍼로 변경됐습니다. 음, 제가 에디션을 많이 이제 찍어봤는데, 이 찍으면서도 살짝 걱정되는 게 뭐냐면, 지금 기준 십일월이잖아요. 어, 십구일 이제 수요일 정도 이제 올라가면 그때 아마 사이트 가면 재고가 있을 거예요. 근데 아마 이번 주 이십일일까지는 재고가 아마 있을 것 같고, 그 이후로는 이제 거의 재고 없을 겁니다. 특히나 지금처럼 화이트 브라운 이런 컬러들은 거의 없을 확률이 좀 많다 보니까 어, 사이트에 보시면 다 재고 있습니다. 아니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재고 확인하겠습니다. 십이월 넘어가면 없어요. 네, 그래서 십일월 기준 한정판 에디션이니까 네, 한번 잘 영상 보시고 연락 빨리 주시면 저도 빨리 supporting해서 출고될 수 있도록 박차를 가하겠습니다. 측면 우리 항상 많이 봤던 오 시리즈 차량이랑 측면은 동일합니다. 다른 점은 없고요. 이제 쭉 넘어가서 후면으로 한번 보실게요. 이게 이렇게 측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이런 펄 들어가는 컬러가 좀 다른 거거든요. 네, 좀 더 고급진 느낌은 확실히 있고요. 이제 후면에서 봤을 때, 어, 스포일러 이렇게 들어갑니다. 스포일러 귀엽죠? 사실 스포일러로 뭔가 스페셜한, 어, 그런 뭐 공기 역학적 뭐 주행감을 느낄 수 없지만 하나의 퍼포먼스, 네, 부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리어 라이트도 섀도우 라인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이제 쉐입이 좀 어두워지면서 좀 더 강한 또 이 디자인을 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자, 이거 말고 사실 제가 봤을 때는 큰 차이는 외장 컬러 좀 있는 것 같아요. 외장 컬러. 지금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뭐 보일지 모르겠지만 어, 살짝 이쪽 보시면 이건 순정이거든요. 전면 그릴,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알파인 화이트. 네, 도장 코드가 다르고요. 기존에 들어가던 코드라서 어, 좀 차이점이 좀 느껴집니다. 네. 그래서 십일월 달이 지나면 이제 우리 다시 알파인 화이트로 돌아오셔야 된다. 십일월 되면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연말 할인인데, 연말 할인 많이 될 때가 있죠. 있는데 중요한 건 재고가 있어야 됩니다. 왜냐하면 할인이 많이 되더라도 재고가 있어야 나한테 선점이 되어야 내가 적용받을 수 있는 건데, 다들 생각 똑같거든요. 어, 나 그럼 십이월에 구매해야지.
서두르셔야 됩니다. 십이월에는 재고가 없어서 뭐 조금 할인 된다고 해도, 어, 이미 중순이 지나면 차가 없거든요. 그래서, 어, 영상 보시는 분들은 너무 연말 할인, 연말 할인해서 십이월 달에 한다고 하시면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특히 우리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BMW 내에서도 best selling car에 속하기 때문에 재고가 딱 오픈이 되면 바로 제가 솔드 아웃 돼요. 네, 그래서, 어, 좀 보시는 분들은 늦어도 십이월 초에는 움직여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내부 잠깐 보여드릴게요. 자, 내부는 브라운 시트고요. 에스프레소 브라운이라는 이제 시트 명칭을 가지고 있고, 어, 어, 고객님들은 요즘 블랙 시트를 많이 하는데도 이유가 있지 않을까. 왜 그러냐면 예전에는 꼬냑 시트라고 해서 확실한 컬러감을 주는 시트였지만 요즘은, 어, 그렇게 뭔가 튀지도 않는, 그렇다고 너무 뭔가 무난하지도 않고, 네, 어, 딱 코코아 느낌이잖아요. 그래서 어, 이 정도면 블랙 시트랑 별 차이가 없는데 라고 해서 사실 요즘 블랙 시트 많이 하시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네, 딱 봤을 때, 어, 브라운 시트가 확실히 이쁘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, 어, 근데 나는 블랙이 더 나은 것 같은데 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, 어, 예전보다는 확실히 블랙 시트의 이런 출고율이 많이 올라갔습니다. 네, 뒷자리에서 한번 제대로 한번 느껴볼까요? 뒷좌석 또 보면 다른 점이 우리 원래 있었지만 빠졌었던 다시 이제 들어왔습니다. 에디션 모델에만 또 이렇게 스티치 들어가는 벨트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외에는 내부는 다 똑같습니다. 옵션 다 똑같고요. 기능 다 똑같고 빠진 거 없습니다. 우리 고객님 개인 사업자인데, 어, BMW 파이낸스 리스로 이렇게 운용 리스로 구매를 하셨어요. 보증금 한 삼십 퍼센트 넣어주시고 이제 칠 개월 동안 오십만 원씩 지원되고 일 회차부터 칠 회차까지 이제 오십만 원씩 지원돼서 이제 월 리스료가 만약 백만 원이다. 칠 회차까지는 오십만 원을 제외한 금액만 이제 출금돼서 좀 더 이제 금액적으로 혜택 볼 수 있고요. 그 이외에 또 스마트 풀케어라는 또 상품도, 어, 일 년 동안 자동 가입되어서, 어, 매장의 문콕이라던가 스톤 칩이라던가 그것도 이제 조건부에 따라서 이제 원복해주는 또 그런 프로그램도 있으니까, 어, 같이 이제 연락 주시면 제가 이제, 어, 할부, 리스렌트 다 진행하고 있으니까, 어, 우리 고객님들 니즈에 맞춰서 제가 적절한 견적서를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국의 영상 보시고 있는 고객님들 연락 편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건강 조심하십시오. 화이팅!